본문 호세아 이 장 십사 절로 삼 장 오 절 말씀을 전할 때 우리가 주에게 주시는 주의 말씀에 아멘으로 순종하며 적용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을 간단히 살펴보면은요, 이 하나님께서는 이 거친 들로 이스라엘을 데리고 가서 말로 위로하시고 또 이들을 회복시켜 주시겠다 약속하십니다. 그래서 회복시켜 주시는 그날에 이들이 이제는 다시는 그들이 섬겼던 이 바알을, 바알의 이름을 기억하지 않고 부르지 않을 것이며, 하나님은 호세아에게 음녀가 된 고멜을 사랑하여 그녀의 몸께, 몸값을 내고 다시 데려오라 이렇게 명령하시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교훈을 발견해 보면요, 먼저 이 장 십사 절로 이십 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거친 들로 데려가서 위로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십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보라, 내가 그를 타일러 거친 들로 데리고 가서 말로 위로하고, 예, 말로 위로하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거친 들로 데리고 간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왜 하필이면 거친 들로 데리고 가냐? 그냥 쉴만한 물가로 또 뭐 푸른 초장으로 데리고 가면 좋을 텐데 왜 거친 들로 데리고 가냐? 그리고 어, 그에게 말로 위로하냐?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우리 어, 광야를 지나며라고 하는 우리 찬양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우리 삶에 광야를 지나야지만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고 또 하나님만이 우리의 삶의 위로와 소망이 되심을 발견할 수 있고, 그동안에 나 자신을 의지하던 것에서 이제는 거친, 거친 들로 가서 광야로 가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오 절 말씀에서 십오 절, 십육 절 말씀까지 십육 절, 십오 절, 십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거기서 비로소 그의 포도원을 그에게 주고 아골 골짜기로 소망의 문을 삼아 주리니 그가 거기서 응대하기를 어렸을 때와 애굽 땅에서 오던 날과 같이 하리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 네가 나를 남편이라 일컫고 다시는 내 바알이라 일컫지 아니하리라. 예, 그 거친 들에 가서 주님의 말씀을 어, 들을 때 예, 이제 십육 절 말씀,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 네가 나를 남편이라 일컫겠고 다시는 내 바알이라 일컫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예, 말씀하면서요. 십칠 절에 내가 바알들의 이름을 그의 입에서 제거하여 다시는 그의 이름을 기억하여 부르는 일이 없게 하리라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 백성으로 삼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아직도 바알을 섬기며 바알을 하나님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목적은 이제 그들의 입에서 우상의 이름도 부르지 아니하는 자로 이제 하나님만을 아버지로 섬길 수 있는 자로 이제는 변화시켜 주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그날에는 내가 그들을 위하여 들짐승과 공중의 새와 땅의 곤충과 더불어 언약을 맺으며 또 이 땅에서 활과 칼을 꺾어 전쟁을 없이 하고 그들로 평안히 눕게 하리라. 내가 네게 장가들어 영원히 살되 공의와 정의와 은총과 긍휼히 여김으로 내게 장가들며 진실함으로 내게 장가들리니 내가 여호와를 알리라. 예, 예. 아, 거친 들에 가서 어, 광야에서 연단을 받으며 음란하게 섬겼던 바알의 이름을 그에게 지우게 될 때 이로써 이스라엘은 이제 하나님의 신부로 온전히 회복되고 그를 친밀하게 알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은 하나님과의 결혼 생활입니다. 예, 결혼 생활이에요. 그래서 어, 이십 절, 십구 절, 이십 절 보니까 내가 네게 장가들어 라고 얘기를 하고 이십 절에도 진실함으로 내게 장가들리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영원한 결혼관계로 들어가 연합하게 될 때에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알게 되고 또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된다. 그래서 이십 절 보니까 진실함으로 내게 장가들리니 내가 여호와를 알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 하나님을 알아가 그분이 어떤 분이신가를 알아가고 또 그분과 연합하며 친밀한 교제를 나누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냥 교회만 나와서 그냥 예배도 찬송 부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일대일 관계 속에서 연합하고, 특별히 우리가 아, 기도하는 것은 우리 모든 성도들이, 뭐 저를 포함해서도 마찬가지지만은 여러분이 아, 큐티를 통해서 날마다 날마다 내 있는 삶의 상황들을 말씀으로 비춰보면서 말씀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살아가는 삶이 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또 주님의 음성을 듣고 우리가 한 길 한 길을 인도함을 받으며 나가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적용의 말씀인데요. 나의 입에서 제하여 다시 부르지 말아야 할 우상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예, 이런 부분들을 생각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에 온 땅의 주인이신 하나님은 이제 이스라엘을 위해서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풍성하게 공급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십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십이 절 땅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에 응답하고 또 이것들은 이스라엘에 응답하리라. 예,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자신의 신부로 또 자기의 백성으로 삼으시면서 땅이 땅으로 하여금 그들에게 곡식을 주고 포도주를 주고 기름을 주게 될 것이고, 또 이제는 이십삼 절에 보시니까 내가 나를 위하여 그를 이 땅에 심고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하던 자를 긍휼히 여기며 내 백성 아니었던 자를 향하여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하리니 그들은 이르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라 하겠다. 이렇게 말씀. 하나님은 그들에게 내 백성이라, 또 우리는 그들, 어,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이라 이렇게 부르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요, 하나님의 긍휼하심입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뭔가 자격이 있어서 우리를 부른 게 아니고요, 뭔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뭔가 좀 어, 어, 드려질 어떤 그런 스펙이 있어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것이 아니라 아무런 자격도 없고 조건도 없는 저희들을 무조건 불러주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하나님의 백성 삼아주셨다고 하는 것, 어, 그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회복, 늘 생각해야 될 것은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라. 이것을 늘 여러분 삶 속에서 묵상하시면 우리가 교만할 때 교만하고 또 이렇게 하나님 품에서 떠나가려고 할 때 또 나의 어떤 의가 올라오고 내 노력과 열심히 올라오려고 할 때 우리가 그 고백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게 한다고 하는 거예요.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라. 내가 지금 이렇게 살아가고 숨쉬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라 라고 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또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그런 은혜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 보시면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스라엘 백성은요, 가나안에서 우상을 숭배하고 제사에 참여하는, 우상에 절하는 제사에 참여하는 죄를 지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을 끝까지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알리고자 호세아에게 다른 남자와 살고 있는 고멜을 데려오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 이유는 뭐냐면 어, 하나님의 사랑은 사회적인 법과 통념을 초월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일 절 말씀에 보니까 음녀를 뭐 사랑하라. 또 내가 은 열다섯 개와 이 절에 보리 한 호멜로 나를 위하여 그를 사고 뭐 이렇게 하라. 이렇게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 음녀와 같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어쨌든 우리의 그런 모습들 속에서 세상 가운데서 우상을 섬기고 죄 가운데 살던 저와 여러분들, 뭐가 잘났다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불러주셔서 고쳐주시고 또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고 사랑으로 긍휼로 인도하시는지 그 이유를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그저 하나님의 전적인 사랑, 아가페의 사랑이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상상을 초월한 하나님의 사랑, 이런 사랑들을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랑, 가족과 이웃에게 전해야 될 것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자퇴의 거친 들판에서라고 하는 김지윤님의 큐티인 간증입니다. 저희 부부에게는 외동딸이 있습니다. 늦은 나이에 만나 이룬 가정에 선물로 주신 자녀라 아이에 대한 애정이 각별합니다. 아내는 딸의 초등학교 입학을 앞두고 이곳저곳을 알아보다가 집에서 상당히 먼 비인가 대안학교에 관심을 두었습니다. 저는 처음에 학교의 작은 규모와 열악한 시설에 비해 비싼 학비가 탐탁치 않아서 반대를 했습니다. 하지만 공교육의 문제점과 학생들의 미디어 사용 제한 방침에 공감해서 결국 입학에 동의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학기가 지나고 얼마 되지 않아 딸의 담임교사와 교사회 측의 갈등이 표면화되더니 담임교사에게 학기 중에 해임의 중징계가 내려졌습니다. 징계 찬반과 수위 등을 놓고 구성원들 간에도 대립, 대립과 반목을 계속하다가 딸은 일 학년 과정도 마치지 못하고 부득이 학교를 떠나게 되었습니다. 저희 부부는 공사가 불분명한 의사결정 구조를 지닌 학교와 담임교사의 무례한 언행에 크게 실망을 했습니다. 또한 제도권 교육의 대안을 표방하는 학교가 왜 이렇게 구태의연한 모습을 보이냐며 공개 석상에서도 신랄하게 학교를 비판했습니다. 그러나 거친들과 같은 딸의 자퇴 과정에서 하나님의 에, 타이름을 받으면서 저희 부부 역시 자녀 우상과 인본주의적인 가치관에 사로잡혀 있는 모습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이는 곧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과자를 즐기던 이스라엘 백성과 다를 바 없는 모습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후 딸은 집 근처 공립학교로 전학하여 다시 학교 생활을 시작하였는데 저희 부부가 우려한 바와 달리 잘 적응하게 되었습니다. 주님은 공동체의 권면을 무시하며 세상적인 대안에 기다려 한 저희 부부에게 아골 골짜기와 같은 사건을 통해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의 은총으로 나가는 것만이 살 길임을 일깨워 주셨습니다. 믿음의 본을 보이는 것이 자녀에게 물려줄 가장 큰 유산임을 기억하고 예배와 기도, 공동체 모임에 참석에 더욱 힘쓰겠습니다. 적용하기 집에서 휴대폰이나 노트북 보는 시간을 삼십 분 이상 줄이겠습니다. 큐티와 더불어서 매일 십 분이라도 딸과 함께 성경을 읽겠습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 하나님의 상상을 초월한 그 사랑을 체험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이 땅을 살아가시는 저희, 저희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타락했음에도 불구하고 또 우상을 섬기는 자의 자리에 갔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불러주셔서 당신의 백성으로 삼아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셔서 또 당신의 신부로 삼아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 아버지 주님과 온전히 연합하지 못하여서 하나님과의 깨어진 관계가 회복되게 하시고 우리 마음속에 아버지 죄악된 생각들을 제하고 입에서 더러운 말들을 하나님 제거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의 긍휼을 경험하게 하시고 지체들을 긍휼히 여길 뿐더러 그들을 그들의 구원을 위해서 사랑의 대가를 잘 치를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